구라예요? 예.
아, 속은 저.
아니, 웹툰 사업은 하는데 이말년 씨랑 계약이 구라라고요?
아, 예.
어, 지금 마치 브랜든 나이트가 넘어지는 것처럼 넘어졌는데요.
예.
앵클 브레이크 당했고요. 파시온 올라가야죠. 점프슛 좋습니다. 파시온의 이십일 번 이용석 선수, 네, 이 득점을 성공시켜주면서 팀의 십육 대 구 추격하는 그 귀중한 득점을 가져왔는데요.
이용석 선수.
할 수 있어요. 지금 사실 경기 초반에 일곱 점 차 아무것도 아니거든요. 네, 또 스틸 나오죠.
네.
김채린 주고 올라가야죠. 갖다 붙이나요? 이인규와의 싸움. 접전입니다. 아, 이인규 끄집어내보죠. 지금은 요거 안 했어요. 자, 한태건 유로 스텝. 네, 유로 스텝을 하고 싶었지만 약간 좀 투박한 스텝이 되는 바람에
네, 유로 스텝 밟았는데 그냥 원투 스텝과 같은 대로 갔는데 어찌됐든 간에
전혀 좌우로 폭의 이동이 없었어요. 네. 전혀 유럽이 아니고 약간 아시안 스텝이었어요. 그죠?
예, 뭐 평양 스텝.
예, 평양 스텝으로 지금 하는데 평양은 아닌 것 같고요. 네, 지금 방콕 스텝, 네, 방콕 스텝 좋았고요.
예. <laughs> 지금 약간 틀린 것 같은데요.
자유투 일 구 좋습니다. 한태건.
제가 봤을 때 방콕 스텝이라서 좀 우-, 웃은 것 같은데요.
네, 방콕 스텝으로 지금 자유투 얻어내서 일 구 성공시켜줬고요.
<laughs> 네, 지금 심판님 웃고 계십니다.
이 구! 네, 이 구까지 성공시켜주면서 구 대 십팔 더블 스코어 유지되고요. 팀 엘리트 수비 적극적입니다.
팀 엘리트가 저번 비온탑과 사 쿼터부터 아, 압박을 선보였는데 그 압박의 강도가 아주 좋습니다.
오늘은 초반부터, 네. 오늘은 초반부터 적극적으로 들고 오고요. 어, 운동 능력 좋네요.
네, 김민중 선수라고 예, two-hand 덩크가 가능한 아주 높은 탄력을 갖고 있는 선수입니다.
아, 저, 저 선수 웨이트도 훌륭해 보이는데 저런 탄력이면 본인 좀 탄력 활용해갖고 경기 풀어내면 쉽게 갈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십일 대 십팔로 엘리트가 앞선 가운데 엘리트의 공격 계속되겠습니다. 김창석 선수 파울 얻어냈고요.
지금 아무래도 그 두 팀 다 이십사 번 엘리트 이십삼 번 선수를 제외하고는 사이즈가 다 비슷해서 아주 공중전이 볼만합니다.
파시온 벤치 앉으세요. 파시온 벤치 벽 서대지 마세요. 근데 막상 지금 엘리트는 저 이십사 번 선수를 활용한 공격을 별로 하지 않고 있다는 말을 드리려는데 활용하네요.
예, 역시 이런 법칙이, 머피 법칙이 있죠.
자, 네. 커팅 안 들어갔고요. 신장을 활용한 리바운드, turnaround. 와, 좋습니다.
예,
저 선수 뭐 왼손잡이인데 지금 오른쪽으로 turnaround에서 올려놓는 이 득점입니다. 아주 깔끔했고요. 역시 선출, 선출 중에도 기본기 안 좋은 선수가 제법 있지만 지금 깔끔했고요. 네, 말씀드리는 건 파시온의 김채린 선수 이 득점이었고요.
예, 김채린 선수
십삼 대 이십으로 앞선 엘리트의 공격입니다. 경기가 점점 재밌어지고 있어요. 이렇게 되면 해설하는 분- 우리도 이제 신, 예, 신이 나는데요.
재밌죠?
자, 한태건. 자, pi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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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nd roll. 올라가죠. 아, 메이드 안 됐고요. 수비가 좋았어요. 지금은 pick and roll까지 아주 좋았지만 수비가 좋았고요. 김채린 갖다 붙여야죠. And one. 아, 이거 아쉽습니다. 지금은 뭐 지금 상황에선 김채린 선수 가주는 게 맞죠?
예, 아주 맞고 제가 아한 이유는 메이드가 시켜, 시키지 않을까 생각했는데 예, 아쉽게도
뭐 하지만 지금 사실 김채린
파시온 벤치 또 한 번 제가 앉아있으라고 얘기하면 그분 그냥 올려 보내겠어요.
저 파시온 벤치에 앉으시래요.
거기요. 차관지 앉아.
예, 아다르고 어다르네. 예, 말이
아, 저는 저분들을 모르는 사이이기 때문에 정중하게 얘기를 해야 돼요. 예. 잘못하면 끝나고 불려나가서 맞을 수가 있어요. 자, 자 김채린 자유투 일 구 성공시켜줬고 여기서 이 구까지 성공시켜주면 다섯 점 차로 접어드는데요. 아, 좋습니다. 자유투 포물선 좋네요. 김채린 뭐 삼 점 슛이 없다고 김충석 씨가 말했는데, 네, 지금 뭐 슈팅 메커니즘으로 봐서 삼 점 슛도 좋을 것 같아요.
없다고 한 적 없습니다. 없다 한 게 아니라 많이 안 던집니다, 저 선수가.
네, 뭐 굳이 던질 필요가 없어 보입니다, 사실.
예.
안에서 경쟁력이 있기 때문에 키도 크고 안에서 해도 되겠죠.
예, 지금 이 매치업 볼만하죠?
자, 김채린 리바운드. 김채린 선수의 키가 어느 정도나 되나요?
백팔십, 백팔십팔, 백구십 정도 되는 거 알고 있는 와중에 이용석 선수죠?
좋습니다. 야, 말씀드리는 가운데 이용석 선수 삼 점 슛으로 지금 이 점 차까지 접어들었어요. 접전입니다.
예, 이용석 선수가 일 쿼터에는 몸이 안 풀렸는지 플레이가 턴오버성이 많았는데 이 쿼, 이 쿼터 되니까 지금 매우 좋은 플레이입니다.
어, 블로킹까지 지금 한태건 선수의 공을 깔끔하게 쳐냈습니다. 이용석 선수의 맹활약이 지금 이어지고 있는데요. 자, 이용석 선수 얼핏 외모로 봐서는 사실 그렇게 잘해 보이지 않아요. 신발도 그다지 좋은 거 안 신었고요. 근데 어, 지금 계속된 득점으로 팀의 지금 접전 상황을 유지시켰습니다. 자, 동점을 가져오네요.
아,
이 경기가 이렇게 빨리 동점이 되나요? 이십 대 이십. 젊은 유망주들이 총출동한 경기 이십 대 이십으로 동점을 가져왔습니다.
젊은 유망주들이 총 출동한 가운데 이용석 선수가 네, 지, 아니요, 지, 젊으신 나이는 아닌 걸로 알고 있고 나이가 조금 있으시다 알고 있는데
이용석도 젊은가요? 네. 저런데 젊으면 어떡하려고 그러죠?
아닙니다. 아니에요? 확실히 아닙니다. 왜냐하면 제 후배가
역전입니다! 파시온! 지금 무슨 쓰나미처럼 몰아붙여 역전을 가져옵니다. 지금 연속으로 런, 런 득점이 한 십 대 영쯤 되는 것 같은데요. 파시온 이십이 대 이십으로 역전을 가져옵니다.
예, 아,
팀 엘리트 선수들 젊다 보니까 패기는 있지만 무너질 때 한 방에 무너지네요. 남미 선수들 같이 지금 한 방에 무너지고 파시온 불타오릅니다. 네.
예, 파시온 같은 경우에 지금 이용석 선수가 일 쿼터 완전히 다른 경기력을 선보이면서 경기를 완전히 이끌고 있습니다.
아, 일 쿼터에 이용석 선수 작거든요. 경기장에서.
네, 이 턴오버에 슈팅 파울 하나 주면서
어, 네, 저는 베개를 갖다 주려고 그랬어요. 근데 지금 이 쿼터 들어서 맹활약을 보여주면서 경기를 지배하고 있습니다.
네, 그에 비해서 지금 한태건 선수가 이 쿼터에는 아, 지금 돌파 이은 턴오버가 많으면서 지금 속공을 허용을 했는데 그 점을 좀 생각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고 있어요. 네, 아, 지금 뭐 이 경기가 이렇게 빨리 역전이 될 줄은 몰랐는데 역전을 가져온 파시온이었고요.
확실히 유망주끼리의 경기다 보니까 이게 분위기에 따라서 빨리빨리 이제 왔다 갔다 하는 부분이 있는 것 같은데 그런 와중에 파시온은 이용석 선수, 이윤희 선수가 중심을 잡아주는 부분이 있어서 그거에선 파시온이 확실히 앞서는 것 같습니다.
네, 그 돌피스의 구윤회 선수가 지금 투입된 것 같은데요. 저 선수도 득점력 좋거든요. 지금 가, 같이 득점으로 맞불을 놓으려는 것 같고요. 한태건 지금 뭐 막혔죠? 지금 약간 선수들이 꼬이고 있어요. 지금 엘리트 같은 경우에.
예, 지금 엘리트가 포지셔닝이 제대로 안 되는 것 같습니다.
네, 지금 약간 지금 선수들이 꼬이면서 지금 원활한 공격이 보이지 않아요. 점프슛 좋습니다. 역시 한태건, 내가 동아리, 대학 동아리 넘버원 가드다 하는 걸 보여주는 점프슛으로 동점을 가져옵니다. 이십이 대 이십이. 드렉슬러 번호인데요. 자, 이십이 대 이십이로 동점인 가운데 파시온 점프슛. 와, 진짜 와라는 말밖에 어울리지 않습니다. 계속된 득점으로 지금 리드를 유지하고 있는데요. 저 선수 저 일 쿼터에 뭐 하다가 지금부터 저렇게 하는 거야. 이용석 선수.
몸이 이제서야 풀린 거라고 생각이 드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저 정도면은 손이 풀려서, 야, 지금 어려운 슛 성공시켜주는 이인규 선수. 지금 사실 양팀 득점원들의 싸움인데요. 동점입니다. 런앤건 농구를 보여주고 있는 양팀입니다. 김채린 지금 일 쿼터에는 좀 훌륭한 활약을 했지만 이 쿼터에 약간 부진한데요. 부진하다기보다, 자, 또 들어갔어요. 쓰리 포인트!
예, 확실히 이용석 선수가 파시온에서 잡아주는 게 있다고 보네요.
이용석. 자, 지금 김동석 씨 죄송한데 지금 목소리가 너무 침착하다 보니까 제가 아무리 분위기를 띄우려도 본인이 다 찬물을 끼얹고 있어요.
예.
좀 같이 흥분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아, 제가 영상 촬영하고 있다 보니까 <laughs> 너무 흥분하면은 못 돌릴 것 같아서.
자, 이십칠 대 이십사로 파시온이 앞선 가운데 엘리트, 뒤지고 있는 엘리트의 공격입니다. 지금 이용석 선수 지금 거의 미친 활약인데요. 지난번
와, 지금 이 쿼터에 야투가 네 개 쏴서 네 개 다 들어갔습니다.
네 개밖에 안 쐈나요? 더 쏜 것 같아. 블로킹! 아, 지금 엘리트 선수 맞고 나온 것 같은데요. 야, 파시온 지금 뭐 쓰나미처럼 밀어붙이고 있습니다. 팀이 이십칠 대 이십사로 역전까지 가져왔고요. 점수 차이를 벌릴 수 있는 지금 중요한 찬스고요. 아니, 이용석 선수 지금 한태건이 맡고 있는데 계속 터집니다. 삼 점 슛 짧고요. 이호, 이호, 다시 갑니다. 들어갔어요.
아,
야, 이용석. 야, 지금 저 뭐라고 해야 되나요? 이십구 대 이십사입니다.
지금 다섯 개 연속 야투 성공에 이 쿼터 십이 점입니다.
와, 이용석 지금 경기를 지배하고 있습니다.
아주 크레이지한 활약이죠.
다시 가죠, 리바운드. 자, 이용석. 자, 또 보여주나요?
아니, 지금 엘리트 같은 경우에는
왜 이용석 선수를 내비두나요? 저기 또 열렸어요. 한번 보세요, 엔드.
예, 지금 수비가 이영석 선수를 잡아주질 않고 더...
아니, 왜 지, 지금 저렇게 터지면은 박스온을 붙여도 시원찮을 판에 지역방어로 프리하게 놓고 있어요. 김채린. 이용석 또 열려있는데요. 또 열려있는데요. 가죠. 아, 설마 설마 했지만 네, 리바운드.
어...
자, 와, 지금 이게 뭔가요? 삼십일 대 이십사입니다.
제가 이런 표현을 드려야 될지 모르겠는데 지금 이용석 선수가 엘리트를 완전히 지금 완전히 막 예.
엘리트 요리하고 있어요. 좀 바른다 이런 말 하려고 그랬죠? 요리하고 있어요. 한태건 갑니다. 트래블링성 있었지만 공을 못 잡아줬고요. 빨리 안 나오면 네, 전반전 경기 파시온이 삼십일 대 이십사로 일곱 점 차를 벌립니다.
예, 아.
이 쿼터에 엘리트 득점이 몇 점이었나요? 거의 기억이 나질 않아요. 자, 이용석 선수의 네, 이용석 선수의 미친 활약으로 지금 삼십일 대 이십사로 앞선 가운데 전반전 경기 종료되고 삼 쿼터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팔 점 넘, 팔 점 정도 넣은 걸로 기억이 납니다.
감사합니다.